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메르지아스입니다. 이번에는 십칠 시즌 일 주차 순위표 및 상위 세팅을 가져왔습니다. 십칠 시즌 일 주차 순위표입니다. 강령술사 백십육 단, 성전사 백십삼 단, 악마사냥꾼 백십칠 단, 수도사 백십사 단, 부두술사 백십육 단, 마법사 백이십오 단, 야만용사 백팔 단. 기존 피티알에서 강세를 보였던 마법사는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고, 성전사는 전체 순위에서 다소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일 주차인 점을 감안해본다면 앞으로의 잠재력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전체적으로 피티알 서버보다 높은 단수를 기록했습니다. 각 직업 상위권의 아이템 및 스킬 세팅입니다. 피티알 서버에서 강세를 보이던 시체차 세팅은 없어졌고 해골 마법학자 세팅만 남아있었습니다. 피티알 서버와 마찬가지로 세트 아이템으로만 진행되었으며 고대 전설 세팅은 따로 없었습니다. 다음은 레코르 세팅. 성전사는 기존 피티알과 같은 축방 세팅이었습니다만 다소 낮은 성적을 보여줬죠. 피티알 서버와 달리 고대 전설 세팅으로 높은 순위를 달성했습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순위를 치고 올라왔는데요. 보름 정도는 차이 날 거라 생각했지만 저의 생각이 짧았네요. 세팅은 빛의 파동을 사용하는 세팅입니다. 부두술사. 부두술사는 독침부두가 압도적인 강세를 보였는데요. 기존 피티알 서버에는 없었던 세팅이지만 높은 랭킹을 달성함으로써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법사입니다. 압도적인 일 위를 굳히고 있는 직업인데요. 피티알 서버와 마찬가지로 비르 찬토도 세팅이었습니다. 일 주차는 이렇게 마법사의 강세였지만 이 주차부터는 성전사가 올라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이상으로 일 주차 정리를 마치면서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